안녕하세요. 실버라인입니다. 일러스트 GTQI 그래픽 기술 자격증에 대해서 공부해 볼게요. 급수는 1급, 문제 유형은 A, 시험 시간은 90분입니다. 수험자 유의사항 살펴볼게요. 수험자는 문제지를 받는 즉시 응시하고자 하는 과목 및 급수가 맞는지 확인한 후 수험번호와 성명을 작성합니다. 파일명은 본인의 수험번호 하이폰 성명 하이폰 문제번호로 공백 없이 정확히 입력하고 답안 폴더는 내 PC 문서 GTQ에 AI 파일 포맷으로 저장해야 하며 다른 파일 형식으로 저장하였을 경우 0점 처리됩니다. 답안 문서 파일명이 수험번호 하이폰 성명 하이폰 문제번호와 일치하지 않거나 답안 파일을 전송하지 않아 미제출로 처리될 경우 불합격 처리됩니다. 수험자 정보와 저장한 파일명, 저장 위치가 다를 경우 전송이 되지 않으므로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답안 작성 중에도 주기적으로 저장과 답안 전송을 이용하여 감독위원 PC로 답안을 전송하셔야 합니다. 작업한 내용을 저장하지 않고 전송할 경우 이전의 저장 내용이 전송되오니 이 점 반드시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답안 문서는 지정된 경로 외의 다른 보조기억장치에 저장하는 행위나 지정된 시험 시간 이외에 작성된 파일을 활용한 행위, 기타 통신수단, 이메일 메신저 네트워크 등을 이용하여 타인에게 전달 또는 외부 반출하는 행위는 부정으로 간주되어 자격기본법 제32조에 의거 본 시험 및 국가공인 자격시험을 2년간 응시할 수 없습니다. 시험 중 부주의 또는 고의로 시스템을 파손한 경우와 수험자 유의사항에 기재된 방법대로 이행하지 않아 생기는 불이익은 수험자의 책임임을 알려드립니다. 시험을 완료한 수험자는 최종적으로 저장한 답안 파일이 전송되었는지 확인한 후 감독위원회 지시에 따라 문제지를 제출하고 퇴실합니다. 답안 작성 요령을 볼게요.
온라인 답안 작성 절차는 수험자 등록, 시험 시작, 답안 파일 저장, 답안 전송, 시험 종료입니다. 배점은 총 100점으로 이루어지며 점수는 각 문제별로 차등 배분됩니다. 각 문제는 제시된 조건에 맞게 답안을 작성하셔야 하며 조건을 지키지 못했을 경우 0점 또는 감점 처리됩니다. 조건에서 주어진 단위는 밀리미터입니다. 눈금자는 작성하지 않으며 그 외는 출력 형태, 레이아웃, 색상, 문자, 규격 등과 같이 작업하십시오. 문제 조건에 서체의 지정이 없을 경우 한글은 굴림이나 돋움, 영문은 Arial로 작업하세요. 단 그 외에 제시되지 않은 문자 속성을 기본값으로 작성하지 않은 경우 감점 처리됩니다. 문제 조건의 크기와 색상, 두께의 지정이 없을 경우 출력 형태를 참고하여 작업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미지 모드는 별도의 처리 조건이 없을 경우에는 CMYK로 작업하십시오. 조건에서 제시한 기능을 임의로 합치거나 각 기능에 대한 속성을 해제할 경우 해당 요소는 0점 처리됩니다. 문제는 총 3문제고요. 첫 번째 문제는 BICI 디자인으로 배점은 25점입니다. 출력 형태와 같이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결과 문제지에 눈금자가 보이시죠? 준비물은 자, 지우개, 연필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 문제는 패키지 비즈니스 디자인이고요. 배점은 35점입니다. 세 번째 문제는 광고 디자인이고 배점은 40점입니다. 다음 영상은 문제 1번부터 작업해 볼게요.